누구야? 수소 원자 스펙트럼이야. 자, 수소 원자 스펙트럼은 누구의 원자 모형? <laughs> 아까 했잖아. 보어의 원자 모형. 됐나요? 자, 그렇다면 하나하나 합시다. 여기는 차근차근 갈 거야. 원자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됐나요? 이걸 몇 바닥을 써야 돼. 원자핵이 있는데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떤 전기적 성질을 띈다? 플러스의 전기적 성질을 띱니다. 여기까지 됐지, 그지? 그 다음에 바깥쪽에 누가 있어요? 마이너스를 띠는 누가 있다? 전자가 있다. 그치? 그런데 원자핵은 플러스를 띠고 전자는 마이너스를 띠기 때문에 원자핵이 전자핵을 끌어당깁니다. 됐나요? 끌어당기고 있는 중이야. 그치? 자, 요 부분을 갖다가 선생님이 확대해서 여기다 그릴 거예요. 그쵸? 한 방에 갑시다. 천천히 나갈 테니까. 자, 밑에가 뭐냐면요. 원자핵 쪽이에요. 어느 쪽? 원자핵 쪽. 그치? 요쪽을 갖다가 우리는 원자 바깥쪽이라고 얘기해 봅시다. 바깥쪽, 안쪽. 그쵸? 됐나요? 자, 잘 들으세요. 원자 핵 쪽. 그래, 편하게 안쪽에 전자가 있었어요. 그죠? 그 전자를 바깥쪽으로 옮길 거야. 옮기려면 내가 이 전자한테 뭘 줘야 되죠? 힘을 줘야 되죠. 그죠? 그래, 힘을 줘요. 왜? 원자핵이 당기고 있으니까 힘을 줘야지 바깥으로 나갈 거야. 근데 힘만 주는 게 아니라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그죠? 힘을 줘서 이동시키는 걸 갖다가 우리는 과학에서 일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요. 물리에서. 일이 곧 누구야? 에너지입니다. 뭘 줘야 된다? 에너지를 줘야 되는 거야. 알겠어? 다시 한번 안쪽에 있는 전자를 바깥쪽으로 옮길 거야. 그러면 나는 전자한테 뭘 줘야 된다? 에너지를 줘야 됩니다. 그러면 핵 쪽과 바깥쪽 중에서 누가 에너지가 높아요? 바깥쪽이 에너지가 높겠지. 그러니까 핵 쪽이 에너지가 100이라고 쳐봐. 그런데 얘가 나갈 때 400을 받았다고 쳐봐. 에너지는 돈과 똑같아요. 받으면 받을수록 늘어나고요. 쓰면 쓸수록 줄어듭니다. 그러면 400을 받았으면 여기는 에너지가 얼마가 되는 거야? 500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편하게 얘기하면 원자 핵 쪽과 바깥쪽 중에서 핵 쪽은 에너지가 작아요. 그죠? 되나요? 바깥쪽은 에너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커요. 그죠? 맞아? 이제 니네가 물질의 안정성에서 얘기할 건데 무조건 에너지가 작을수록 안정해요. 그러니까 핵 쪽은 에너지가 작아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안정하다. 되나요? 바깥쪽은 에너지가 커서 어떻게 되는 거야? 불안정합니다.
됐나요? 그래서 원자 핵 쪽에 안정한 상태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이제부터 바닥 상태 이렇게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한다? 바닥 상태라고 얘기하고, 불안정한 바깥쪽을 갖다가 우리는 뭐라 불러? 들뜬 상태 이렇게 얘기해요. 됐나요? 그래서 바닥 상태와 들뜬 상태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중요한 거는 자, 이제는 전자가 바깥쪽에서 안으로 들어옵니다. 바깥쪽에서 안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에너지가 높은 데에서 에너지가 낮은 데로 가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에너지를 갖다가 어떻게 해야 돼? 방출해야 되겠죠. 그죠? 올라갈 때는 뭐가 되는 거야? 흡수야, 흡수. 맞니? 그런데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떨어질 때는 이제 어떻게 돼 있어? 에너지를 갖다가 뭐 하겠어? 방출을 한다고요. 그렇죠? 그런데 그 에너지의 형태는 항상 누구다? 전자기파 형태로 방출합니다. 선생님, 전자기파가 뭔데요? 편하게 얘기하면 얘가 누구야? 그냥 빛이야, 빛. 알겠어? 그때 전자가 바깥쪽 불안정한 들뜬 상태에서 안정한 바닥 상태로 갈 때 방출하는 그 빛을 가지고, 맞아? 우리는 뭘 하려고 하는 거야? 이 원자 내부가 여기 부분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가를 알아보려고 하는 거라고요. 다시요. 전자가 안쪽에 있습니다. 안정해요. 그죠? 맞아요? 모든 물질은 안정해지려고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자는 안쪽에 있어요. 그런데 얘가 에너지를 받으면 어떻게 된다? 들떠버린다고요. 그치? 들뜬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원자핵이 당기잖아요. 그럼 얘가 다시 떨어진다고. 떨어질 때 뭘 방출한다? 빛을 방출한다고요. 빛 에너지를 방출한다고요. 그 빛 에너지를 우리는 조사해서 이 원자 내부가 어떤 식의 구조를 갖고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 거라고요. 됐나요? 그럼 실험을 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누굴 갖다가요? 수소 방전관을 갖다 놨어요. 수소, 수소, 수소. 여기다 적자. 수소 방전관을 갖다 놨어요. 뭔 소리냐? 수소기체를 집어넣고요. 여기다가요. 그죠? 수소기체 H2를 집어넣는 거야. 그런 다음에 엄청난 고전압을 건 거야. 뭘 걸었어요? 고전압을 걸었어요. 전기에너지를 준 거야. 알겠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니네가 우리가 화원을 갖다 한번 선행해서 알겠지만 수소라는 건 수소하고 수소가 무슨 결합을 해요? 공유결합을 하죠. 그죠? 에너지가 들어가면 여기가 먼저 끊어져요. 그죠? 그러면 수소 원자가 되는 거야. 그지? 근데 또 에너지가 들어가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안쪽에 있던 전자가 바깥쪽으로 들떠버린다고요. 그죠? 편하게 에너지 받아 들뜬 거야. 알겠어? 근데 들뜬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원자이 당기니까 얘는 도로 떨어지겠지. 그지? 맞아? 얘가 도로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뭘 방출한다? 빛을 방출한다고요. 그죠? 여기서 뭐가 나온다는 거야? 빛이 나온다는 거야. 그치? 그 빛을 갖다가 분광기 분광기. 에이, 이거 쓰지 말자. 귀찮다. 그 빛을 갖다 분광기 프리즘에 통과시켜버리면 얘가 뭐로 나옵니까? 너네가 통합과학 때 배웠던 뭐로 나오는 거야? 뭐로 나오는 거야? 파장별로 분리가 됩니다. 그치? 그치? 그래서 뭐가 나온다? 스펙트럼이 나온다라는 거야. 맞아? 그랬을 때 어떤 스펙트럼이 나오냐? 기본적으로 선 스펙트럼이 나와요. 선 스펙트럼의 반대가 뭐지? 연속이야. 그러니까 연속이 있고 그 다음에 선이 있고, 선이 두 가지로 나누면 방출이 있고 흡수가 있고, 그치? 그치? 통합과학 때 우리 배웠던 거야, 그치? 됐나요? <laughs> 나중에 G1 저 끝에서 다시 한번 할 거야, 배울 때. 알겠어? 선 스펙트럼 중에서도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누구? 고에너지 물체에서 나오기 때문에 방출 스펙트럼이 나옵니다. 방출 스펙트럼은 첫 특징이 뭐지? 무슨 바탕? 검정 바탕에 방출선이라고 하는 선들이 뜨문, 뜨문, 뜨문 있는 거라고. 알겠어? 지금 선을 선생님이 4개 그렸지, 그지? 근데 실제로 4개 이상 돼요. 알겠어? 근데 4개만 얘기해보자. 자, 이쪽으로 갈수록 이쪽으로 갈수록 스펙트럼이니까 파장이 긴 거예요. 이쪽으로 갈수록 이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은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선 4개를 갖다가 람다 1, 람다 2, 람다 3, 람다 4라고 얘기해 봅시다. 됐나요? 그 얘기는 얘가 떨어지면서 수소들이 떨어지면서 방출하는, 미안, 수소가 떨어지는 게 아니죠. 수소 원자 내에 있는 전자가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떨어지면서 빛을 방출할 때, 맞아? 특정 파장, 한마디로 뭐야? 여기서 그림에서 몇 개? 4개의 뭐만? 파장만을 방출하다는 거지. 되나요? 모든 걸 다 방출하는 게 아니라, 모든 파장 다 방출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가봅시다. 이 파장에 대한 에너지 값을 구해볼 거야. 알겠어? 이거는 물리에서 배웠는데 지금은 너네는 그냥 알아만 두세요. 알겠어? 빛 에너지 공식입니다. 빛 에너지는 HF고요. 얘는 H 곱하기 람다분의 C라는 공식이 있어요. 누가 만들어낸 거야? 아인슈타인이 만들어낸 광양자설이라는 놈인데 물리 뒤쪽에서 배웠는데 너네는 할 일이 없지, 그지? 그냥 편하게 들으세요. 이가 누구다? 빛 에너지. H는요? 플랑크 상수라고 하는 애야. 고정값이야. 6.63 곱하기 10의 34승 필요 없어요. 외우지 마. 고정값 상수다. F는 누구다? 그 빛의 누구? 진동수예요. 되나요? H는 상수고 람다가 누구야? 그 빛의 파장. C라는 건 누구고요? 광속. 지금 너네가 외워주시면 돼요. 되니?
오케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봐. H 상수지. H 상수야. 광속도 상수예요. 3 곱하기 10의 8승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변수는 E와 F와 람다밖에 없어요. 그죠? 되나요? 결국에 빛 에너지는 뭐와 비례되더라? 진동수하고 비례되는 거야. 그치? 그리고 파장과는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된다고. 됐어요? 그럼 잘 봐. 여기 람다 1이 있어요. 람다 1이 있어. 람다 1 값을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여기다 집어넣어. 나 H 알고 있지? 6.63 곱하기 10의 34승 알고 있어요. C 얼마야? 광속 3 곱하기 10의 8승. 아니, 3 곱하기 10의 8승 맞잖아요. 3억 미터 per sec. 됐어요? 그럼 얘를 집어넣으면 무슨 값이 나와? 에너지 값 나오지. 그러면 이 람다 1에 해당하는 에너지 E1 값이 나온다는 거야. 여기가 됐죠? 자, 람다 2 값을 집어넣습니다. 당연히 람다 값이 틀리니까 에너지 값도 다르겠지, 그치? 그 에너지 값을 E2라고 쳐봐요. 그죠? 그러면 람다 3 집어넣으면 또 E3, 람다 4 집어넣으면 E4가 나오겠네요. 그죠? 됐니? 그러면 잘 생각해보자. 분명히 전자가 안쪽에 있다가 들떴어요. 그죠? 그래서 바닥으로 떨어질 때, 맞아? 방출하는 에너지가 몇 가지 안 나온다는 거야. 유한가지라는 거야. 그러면 이 내부가 어떻게 생겼길래 요렇게 에너지가 몇 개만 나오냐 이거야. 그치? 기억나요? 선생님은 예전에 했던 거? 다시요. 운동장이 있어요. 운동장. 여기가 0m고 여기가 100m야. 애들을 갖다가 1000명을 갖다가 세워놓고 야, 니네가 움직여봐 라고 한다면 1000명의 아이들이 움직인 거리는 몇 가지가 나와? 1000가지가 나오겠지. 움직인 거리는. 그치? 맞아? 그러니까 전자들이 이동하는 만큼 떨어지는 만큼 에너지가 나오는데, 맞아? 수많은 전자들이 떨어질 거 아니야. 안 그러냐? 그때 떨어질 때, 맞아? 만일 이 내부가 운동장처럼 생겼다면, 원자 내부가 운동장처럼 생겼다면 전자들이 이동하는 가지수는 거의 무한가지가 나올 거라고. 맞아? 근데 몇 가지가 안 나오잖아. 그 얘기는 운동장처럼 생긴 게 아니라, 자, 그 1000명의 학생을 갖다가 5층짜리 건물로 데리고 가갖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라고 한다면 몇 가지 안 나올까? 4층, 3층, 2층, 1층 몇 가지 안 나오지, 그지? 뭐 물론 4에서 1로 가기도 하고 3에서 1로 가기도 해도 몇 가지 안 나오잖아. 맞아요? 그러면 봐봐. 이 운동장과 건물하고의 차이점 뭐냐 이거야. 운동장에서는 어디서나 존재할 수 있지, 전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운동장에서는 전자가 어디에서나 존재할 수 있어? 만약 이 내부에서 전자가 어디서나 존재할 수 있다면, 맞아? 이동하는 가지수도 무한대가 나올 테고요. 그러면 방출하는 에너지도 무한가지가 나와야 되겠지, 그지? 맞죠? 그런데 건물은요, 이 내부에서 어디서나 존재할 수 있어요? 아니잖아. 특정 층에서만 존재할 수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움직이는 가지수도 유한가지가 나오는 거지, 그지? 맞아요? 그러면 운동장은 어디서나 존재할 수 있어. 우리는 여기를 갖다가 연속 공간이라고 얘기한다고. 층은요, 우리가 3.2, 3층 이런 데 존재할 수 없잖아. 여기를 갖다가 우리는 불연속 공간이라고 얘기한다고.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니까. 여기가 됐어? 그럼 원자 내부는 운동장처럼 생긴 거야? 건물처럼 생긴 거야? 건물처럼 생긴 거라고. 맞아? 그러기 때문에 전자가 움직여도, 맞아? 방출하는 에너지가 유한가지가 나오는 거라고. 그치? 아, 보어가 이제 뭐야? 아, 얘네들이 에너지가 몇 개 안 나오는 걸 보고 뭐라고 한 거야? 아, 원자 내부는 뭐다? 불연속 공간이구나. 되니? 원자 내부에선 전자가 어디서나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치? 맞아? 편하게 얘기하면 전자가 존재 가능한 곳과, 맞아? 전자가 존재 어떻게 되는 거야? 불가능한 곳이 따로 구분되는구나. 그치? 얘네들이 어떻게 되는 거야? 구분돼 있다라는 거야. 됐니? 그러면 이걸 갖다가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래? 이걸 갖다가 뭘로 표현하는 거야? 전자. 뭐로? 껍질로 표현한 거라고요. 되나요? 어? 그래서 원자 핵이 있어요. 원자 핵에서 가장 첫 번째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 그치? 얘를 갖다 이제부터 우리는 뭐라 부르자? 무슨 껍질? K 껍질이라고 부르자라는 거야. 알겠어? 그걸 갖다 이제부터 n equal 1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알겠어? 선생님 여기서 n이 뭔데요? 이게 바로 누구? 주 양자수라고 오비탈 선택이 중요한 놈이야. 지금은 편하게 그냥 1층 됐지? 그러면 전자는 여기 존재할 수 있어요. 그죠? 됐나요? 그 다음 요 바깥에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이 하나 더 있지, 그지? 하나가 아니라 계속 있지, 그지? 얘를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자? L 껍질 n equal 얼마? 2. 몇 층? 2층 그냥. 맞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M 껍질 n equal 얼마? 3, 3층.
됐니? 그걸 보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자고. 그래서 전자 껍질에서는 전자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맞아? 껍질과 껍질 사이에는 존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전자 존재 가능한 곳은 껍질. 그치? 전자 존재 불가능한 곳은 껍질과 껍질 사이. 알겠어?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만 보어. 자, 보어 뭘 발견, 아니 무슨 실험했다 그랬지? 수소 원자 스펙트럼 실험을 했어. 그래서 뭘 발견한 거야? 뭘 발견한 거야? 전자 껍질을 발견했다. 알겠어? 원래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데 칸이 좁아서 지우고 갈게요. 그죠?